가보자고. Let's go. 하나도 안 보여. <laughs> 이게 뭐야? 헐, 대박. 뭐야? 아, 진짜 웃겨. 어? <laughs> 고양이 꽃사슴 우리 플레이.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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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는 건데? 아니, 뭐 하는 건데?
냄새 때문에 진절머리가 난다 자식.
<laughs> 진짜 재밌었다. 감기에 걸렸답니다. 하지만 더 이상 미룰 수가 없다. 화이팅! 짜잔. <laughs> 아니, 자꾸 콧물이 자꾸 주르륵 주르륵 흘러가지고. 네. 아, 배고파. 오늘도 마라탕. 마라탕 유혹에 이기지를 못했다. 짠. 편집하다가 마라탕이 너무 맛있어 보이길래 꿔바로우도 같이 시켰다요. 잘 먹겠습니다.
神田君もやってみる。え、いいっすか？
어머. 짠. 짜잔. 일단 줄은 매달아 놨고요. 다이소를 가야 돼요.
指示を捨て
비즈니스.
指示を捨てろ。さっき注射をすぐ に渡さなかったのは何なんですか。
잘못 찍었다.
夢を諦めて死んでくれ。新兵たちを地獄に導け。
짠. 다꾸라는 걸 해봤는데요. 어려운데 너무 웃겨. 음식 하나 붙였더니 와다다다다 붙여져가지고. <laughs> 이게 맞죠? 어렵다. 재밌는데 어렵다.
바로 나오네. 아, 짱 귀엽다. 내일 사전투표 가보자고. 진짜 귀엽다. 잘 먹겠습니다.
심었냐고 영감.
배고파서 너무 많이 시킨 것 같은데. 배고파. 배가 왔어요. 나도 응원봉 드디어 왔어. 아, 이거 빅포카네. 빅포카 두 개. 진짜 짱 예쁘다. 이건 뭐지? 아, 이거 그거 포토카드? 옷. 아, 이거 라지로 시켰어야 했는데 잘못 시켜버렸어. 이건 라지. 짱 예쁘다. 미쳐버려. 응원봉을 뜯어봅시다. 캬. 미쳐버려. 대박인데요? 뭐야? 와, 미쳐버려. 잠깐만, 배터리가 있나? 아, 찾았다. 아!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잠깐만, 무서워. 어떡해? 아, 됐다. <gasps> 미쳐버려. 오, 미쳤다. 잠깐만. 오, <laughs> 미쳤는데? 와, 미쳤다. 진짜 이쁘다. 와, 아, 동개. <laughs> 와, 진짜 이쁘다. 어째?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뭐 저식이 해체를 한번 해볼 건데, 아, 안 돼요.
<laughs> 스트랩도 있네. 포카! 진짜 예쁜 거 아니야? 미쳤는데? 오, 귀엽네. <laughs> 아, 미쳤어. 진짜로. 진짜 짱 예쁘다. 짠. 그니까 이렇게 잡았을 때, 아, 이렇게 돌려야 되네. 아니, 잠깐만. 이게 이렇게잖아. 그러면 이게 이렇게니까 이렇게네. 근데 안 돌려져. <laughs> 부러질 것 같아. 왜 이렇게 뿌옇지? 진짜 짱 예쁘다. 어째? 안녕. 이거 예쁘게 생겼다. 아, 뭐야. <gasps> 노래하죠. 춤추죠. 아, 미쳐버려. 아주 그냥. 아, 뭔데? 이거 진짜 귀엽다. 아, 미쳐버려, 미쳐버려. 이게 뭐야. 누워서 이거 뭐야. 진짜. 너무 귀여운데? 어째? 진짜로. 다섯 외계인들 어째? 옷을 좀 볼까요? 제가 택 때문에 샀다는 비밀. 짠! 미쳐버려. 요거 빅포카에는 형 라인이 남색 버전을 입었거든요. 근데 택 버전에는 막내 라인 남색 버전을 입었다요. 이 택도 너무 예쁜 것 같아. 진짜 미쳤다. 미친 것 같아. M 버전으로 잘못 샀는데 괜찮겠지요? 안 맞으면 울 거야. 레이프. 그래서 이거 어떻게 분해하라고요? 진짜 근데 짱 예쁨. 이렇게 빙빙 돌려요. 안 된다. <laughs> 잠깐만, 아까 됐잖아. 온 힘을 다해. 이야! 아, 잠깐만. 아, 너무 아프다. 와, 안 되는데? 잠깐만. <laughs> 잠깐만. 아, 안 되겠다. 오랜만에 반지를 좀 빼야겠네요. 아, 너무 아프다. 잠깐만. 열릴까? 안 열리지롱. 아니, 그래서 이거 왜 안 돌아가냐고. 내가 반대로 돌리나? 아, 진짜 안 열린다. 포기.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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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 짜잔.
<laughs> 진짜 조그맣다. 쬐끄만 피어싱 하나 샀고요. 이거는 아마 팔찌일 거예요. 오, 에버루시. 네? 짜잔, 팔찌입니다. 오, 마음에 드는데? <laughs> 근데 팔찌 이렇게 두 개여서 너무 웃기다. 아, 이거 그냥 15cm로 할 걸 그랬나? 아, 볼레로. 여름 때 입으려고 산 볼레로입니다. 좀 구멍 뽕뽕이고요. <laughs> 이게 하이라이트예요. 어머, <laughs> 바로 보이네. <laughs> 저는 엑스라지 검은색과 흰색을 시켰고요. 아주 아주 귀엽죠. <laughs> 벌써 귀여워, 벌써 귀여워. <gasps> 너무 귀엽다. 아, 흰색도 너무 예쁘다. 원래 한 개만 살라 했는데 블랙이랑 흰색 중에 진짜 고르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그냥 블랙 하나, 화이트 하나 샀습니다. 암근개님 티셔츠랍니다. 아, 너무 귀여워. 짜자잔. 진짜 짱 귀죠? 너무 귀엽다. 짜자잔. 역시나 새벽에 끝나. 우와. 짠. 우리 예준이 벚꽃 보려고 온 건데 벚꽃이 하나도 없구나. 저거 왠지 벚꽃 같은데. 짜자잔. 벚꽃이랍니다.
근무자의 책임감 또한 더욱 상승하지 않을까요?
뭐 했다고 온몸에 근육통이 생겼지? 아, 힘들어. 짠. 다이어리 쓸 때 쓸 스티커 사진은 애니메이트 카페 갔을 때 찍은 사진이랍니다. 일단은 눈 완성. <laughs> 귀여워. 슈크림 맛있겠다. 배고파. 짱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아직 연장밖에 못 해버렸. 다음날이 되었는데 이제 딱 한 손이 끝났다요. 짜잔. 아, 진짜 멘붕. 찾았다, 찾았다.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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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이거 두 개 찾고 있었거든요. 아, 진짜 다행이다. 분명 <laughs> 요거 두 개로 다꾸를 한다고 했지만 갑자기 요거 두 개로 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짜잔. 다꾸 완성. 이게 무엇이냐면요, 와플이랍니다. 요렇게롱. <laughs>
여긴 순 어찌해야 하지?
요거라고 합니다. 2단으로 대충 요런 느낌스. 퐁퐁. 나시 원피스를 시켰거든요. 화이트도 시켜봤어요. 어? 어? 아. 없나? 어머? 아, 잠깐만, 다리 지난다. 잠깐만. 아! 다리야. 왕, 초밥이다, 초밥. 요 큰 것도 있어. 한 발만 보고 싶지 않아.
이만한 곰이 저를 덮쳤다니까요. 제가 봤슈.
아, 우리의 디저트.
다 없어 지금.
좋은데? 마이크 들어줘.
이제 이렇게 안 불러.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 알아? 가슴으로.
어? 갈 수 있겠지? Wait for love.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Moonlight,
끝이 없는 midnight
sunshine,
반복되는 하이라이트.
거짓말이라도 믿을게. 믿을게.
영화 같은 스토리의 끝에
언니 일 안 하는데?
형용색의 rainbow 지나치게 아름다워 H the throw 샤워
Wait for love, wait for your love. 머리 박았다요?
안 징그러갖고.
아니, 웃긴 게 이러고 있다가 머리 덮겠다 이러고
근데 바로
Red Eyes?
라브라브라브라.
Watch me, ooh. 너무 어려운데? 이거 플레이버 말고 못 부르는데?
그니까 내 말이.
Somebody help me. 텔레토비가 개센데? 어머 어머 어머. 이거 되게 헤딩 받아버리는데? 이거 진짜 울지 말라고 이거 틀어준 것 같아.
내 말이.
어? 어머? 우리도 하자. 저거 봐. 어머, 던졌어. 어머, 잠들지 못한 그날, 잠들 수 없던 그 밤.
어머, From your best friend. 아니, 개웃기네. From your best friend.
야, 저거다.
저거.
너란 영화 띄워줄게 하이라이트. 띄워줄래 마지막 내 영화가 끝나도 끝이 아닐 거라고. 함께 걸어가줄게. 아, 매워. 뭐가요? 까고. 아, 뭐가요?
매운맛 올라갔어?
그런 거 말고 우리가 맵다. 은우야, 가자! 어디 갈까 고민하지 마. 성에 어디 함께 봐주세요.
너 좋아하는 아이돌
우리 플레이 비트 배드
비슷비슷해.
삐거삐거해.
삐걱삐걱해.
키드 헤라들은 그냥 가세요. 키트 키트 찌끄 찌끄 비트 배드 I'm busy busy. 삐거삐거 할수록 나를 좋아해.
제
헤라들은 그냥 가세요. 키트 키트 찌끄 찌끄 파란색
인사드리겠어.
잘 부탁드립니다.
예.
대가리야? <laughs> 괜찮아?
우리가 여기다 박은 거예요, 여러분. <laughs> 여기 위에서 제가 박아버렸어요.
와, 진짜 대가리 아파. 우리 바보 되겠다.
아, 진짜 더워. 아, 매워.
뭐가요?
아, 맵다고. 얘들아 안녕, 나는 플리야. 너네들이 너무 보고 싶었어.
네?
응원법 안 외운 티 너무 티나지? 얘들아 안녕, 나는 플리야. 너네가 너무 보고 싶었어.
나 그냥 아예 안 봤어.
잠깐 기다리니 돌아왔구나. 그게 바로 너구나, 플레이브. 아, 왜 이게 안 됐지?
소나기가 내려오면 이거 잠시뿐인가요? 눈이 부신 그날을 기억은 기다리니까요. 좀 더 빨리 빨리 다를 수 있을까? 길고 긴 여정에 마침표를 찍을 수만 있다면,
마침표를 찍을 수만 있다면
마지막 결말은 헛된 길이 아닐 걸 잘 알아.
남예준, 한로아, 재범비, 도은호, 유하민, 플레이브 영원하자.
중간에 있었고 어둠 속에 비치 정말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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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I don't wanna hear anymore. No, no, no. 왜요, 왜요, 왜, 왜요, 왜요, 왜. I don't wanna hear anymore. 우리만의 콘서트야.
진심 우리 내일 말 안 나오는 거 아니?
나 말 안 나요. 이 순간을 기억해 영원히 간직할게 이 소리 너.
당연한 찍지.
I just love you. 계속 날 바라볼게.
All day
one yeah. Just love you. 곁에 있어줄게.
Yeah.
When the big rain 도시 눈길이 나를 메워주는 너의 컬러.
뭐야?
어머, 나 갑자기 저렇게 뽀뽀를 한다고?
굳이?
뽀뽀를 한다고?
굳이?
뽀뽀를 한다고?
아나타가 너는 내 노나카.
I love you.
全部めちゃくちゃに
이거니.
내 싸워 왼손은 거들 뿐. 대박아!
와, 이거 다이어트송이다, 이거. 밤양갱.
밤양갱.
갱갱갱.
밤양갱.
갱갱갱.
아, 나 그거 했어.
나 하나만 믿고 나면 행복했을 내가
오늘 밤은 삐딱하게
나이 듣고 털털 사슬 쓰고 가죽 바지 가죽 자켓 걸치고 인상 쓰고 앞으로 눈빛에 앞으로 더 흔들어질래 그냥 그냥 찌개 하늘에 집을 가
내버려둬 어차피 나 혼자였지.
오늘 밤은 나를 위해 아무 말 말아주세요.
어, 가. 아, 일단 한번 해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무 어려운데? 어떡하지?
하나, 둘, 셋, 넷. 요즘같이 가짜가 많은 세상은 내 인생의 전부인 사람. 내가 창밖에 가볼게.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어떻게 한 거지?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나를 허락해준 세상이란 손쉽게 다가오는 변화보도 감미로운 순간이 아냐. 그래도 날아오를 거야. 작은 날갯짓에 꿈을 담아 조금만 기다려봐. Oh yeah.
그래 그리 쉽지는 않겠지. 내가 허락받은 시간이라 오래전 기댈 만큼 평화롭고 희망찬 시대가 아냐.
아, 진짜 짱 예쁘다. 와, 미쳐버려. 미쳐버려.
태양이 미쳐버려. <laughs> 와, 좀 이따 라스봉이랑 같이 찍어야겠다. 포스터 다 떼버려. 내 거야. 에? 아, 근데 날씨 진짜 좋다.
마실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어떡해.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
이야. 이야. 안녕. 내일 또 올게. 물론 새벽 출근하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트라스 트라스. 트라스 트라스.
잠깐만.
안녕, 얘들아. 아, 미쳤다. 너무 이쁘다. 미쳐버려, 미쳐버려. 이쁘다. 레몬 돗자리 생겼다요.
배고파.
밥 먹으러 갈 거예요. 얼라리?
이게?
어라라라?
이게?
얼라?
이게?
얼라리? <laughs> 누가 보면 반찬인 줄 알겠어.
진짜로 야, 이거 이게 100이라고?
진짜 예쁜데? 아무리 냉면이 메인이래도 이건 좀.
수저.
일단 찍고는 보는데? 얼라리.
잠깐만. 뭐 하라는
그렇게 멍하니 있으니 있는 현직 무당 힌치즈.
까보자고. 야.
아 진짜 답변 올까? 있는 곳에 위치한 정말 정말 재개발.
곳곳에.
할머니 하시고 끈기 있어.
얼라리? 준수다!
물론 그 속에는
준수다!
널 비스미나.
눈 빛나는 거 봐. <gasps> 종수다, 종수! 싫어. 오, 종수 나왔다. 나 수민이 자꾸 나와. 다 꺼져! 내 거야! <laughs> 나도 애기 정수 나왔다.
아기.
<gasps> 찬영이다! 미쳐버려. <gasps> 종수다, 종수.
이거.
찬영이 저거다.
나 이따 한.
준수 좀 좋은데? 준수 나왔어.
오?
미쳐버려. 헐, 미쳤다.
거 아니야?
헐, 진짜 미쳤다.
잠깐만.
마지막 명장면.
아, 내일 가서 좀만 살까?
영중이네. 영중이 겨드랑이 어때?
아, 미친. 마지막 웃음 그거.
<gasps>
진짜 태성에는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뭐야, 진짜로. <laughs> 아, 미쳤다.
이 글씨 없는 게 뭔가 되게 사람을 감격스럽게 만드는.
그니까, 진짜로.
빨리 중복 나와.
아, 미쳐버려. 이 사람 똑똑해. 이것도 저거다, 중복.
있잖아. 이것보단 낫지 않을까?
아, 맞네. <laughs> 맞네, 맞네. 그 말 하자마자 나왔다. <laughs> 뭐야?
연결.
정수. 아, 찬영이 귀엽.
거 너무 귀여워. 어? 야.
오! 다은이다! 헐, 미쳤다.
사장.
이 사람 똑똑해. 아, 이거 중복. 헐.
미친, 그거 나온 거야?
헐. 뭐야?
야, 너 박스 잘 골랐다.
그니까, 헐.
근데
오! 와.
말 그대로 이게 봐. 막살거임! 오!
헉, 뭐야? 나 지상과 거의 다 나오나? 부셔버려! 와, 나 한 박스 이제 망해도 돼. 아니, 그런 말 하면, 와, 씨! 아, 이미 있잖아. 잠깐만. <laughs> 와, 야, 진짜 미쳤어.
<laughs> 자기가 한 거야? 눈동자 회오리 있어.
진짜다. 야, 진짜다. <laughs> 야, 성공적인데?
빨리 일단. 님 같다.
진짜 미쳐버려. 그냥 안 보고 그냥 펼쳐놓는 것 같긴 한데.
보이냐? 보이냐?
<laughs> 와, 진짜 꽉 찼다.
이거는 가운
이렇게 보니까.
두 박스라 확실히 크다.